안녕하세요, 유찬입니다. 자, 오늘은 엄마가 개롱에 포켓몬빵이 많다고 해서 개롱에 가서 포켓몬빵을 6개 사왔거든요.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르세우스 빵, 두 번째는 고스트 빵, 세 번째는 로켓단 빵. 그게 있는데요. 아르세우스는 여기 아르세우스 초극의 시공으로라고 영화가 나왔대요. 안 나왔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띠부실 넘버 하지만 양념 띠부실 원래 있었던 거. 그 다음에 이것도 그럼 이제 뜯어볼까요? 이거를 제일 마지막에 뜯고 한번 뜯어볼게요.
두구두구두구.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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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글라이거.
어? 우리 집에 있는 건가요?
아니야? 아마도 있을 수도 있고요. 잘은 모르겠어요.
다음.
빵 형태는 이렇게 돼 있고,
먹방 해주세요.
다음 아르세우스?
먹방 먼저 해주세요.
다음에 이제 고스빵 한번 뜯어볼게요. 원래 형태는 이렇게 생겼고요. 다시 다 넣어놓을게요.
에?
와! 떨어져도 괜찮아요.
그거 나중에 넣어, 괜찮아.
자, 하나 됐고요. 이제 좋은 거 나온 것 같아요.
헉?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뭐야?
아, 비켜서 아닌데?
보여주세요.
있는 것 같기도 해.
파라.
파라섹트.
음,
우리 집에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모르죠. 포켓몬 도감도 조금 더 도와줄 건데. 보여줄 건데.
다음.
다음 최종 테스트. 아르세우스. 일단 빵 형태는 이렇게 생겼고요.
크네요.
네. 네?
과연 띠부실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밝혀졌네요. 이런 날이 안 보였습니다. 그림을 봤는데.
무엇인가요? 보여주세요.
벨루키. 아니, 벨루키.
음.
우리 집에 이건 100% 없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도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꼬부기랑 통통코, 두 번째는 블랙키랑 이거 예전에 부산에 가서 이모할머니가 사줬거든요. 이거 할로윈 띠부실, 이것도 할로윈, 이상한 스파일리, 어니부기, 거북왕, 독침붕, 피카츄, 모래두지, 식스테일 바로 있잖아요.
음.
그다음에 이거 있죠? 근데 이상한 게 이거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맞죠? 근데 이거는 같이 안 달라요. 알겠죠? 그 다음에 나인테일, 주백, 골백, 파라섹트, 콤팡, 나옹, 고라파덕, 모다피,
다 설명해 줄 건가요?
오트, 동, 우투동, 중복, 왕눈의 대구리, 대구리 3명이에요. 중복. 대구리, 대구리, 하울리, 도토리오. 자, 이제 여기까지는 또 땡땡땡땡땡 땡땡땡이 할 거고, 그러면 이상 유찬이었습니다.
와! 아, 잠시만, 잠시만. 저도 해야 돼요, 저. 아, 진짜. 유찬. 아, 나도 해야 되는데. 아, 일단 먼저 정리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현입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못했네요. 조금 오랜만이에요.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유찬이가 아까 설명했듯이 따다다단 포켓몬빵입니다. 야. 일단 부스터의 어니언 크림치즈, 어니언은 양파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나오하의 상큼 레몬 마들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큼 레몬 마들렌은 우리 엄마가 마들렌을 만들기를 잘하는데 이 마들렌하고 이 마들렌하고 크기, 뭐 맛 그런 것도 비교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순서대로 부스터.
뭐가 더 맛있어 보인가요? 상큼레몬 마들렌이랑 그냥 마들렌이랑?
저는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엄마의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일단 여기 부스터의 어니언 크림치즈 빵부터. 자, 이렇게 뜯는 게 뭔가. 아. 과연 일단 모양은 살짝 이렇게 생겼고요. 나중에 한번 먹어볼게요. 가루가 있어요. 이렇게 살짝 살짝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뭔 줄 알겠다. 색깔? 과연 하나, 둘, 셋!
어,
동머리. 동머리래요. 자, 동머리.
집에 없는 것 같은데?
집에 중복은 아니에요. 일단 빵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야. 다 뜯고.
다 뜯고? 네, 다 뜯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너무 보기만 해도 먹고 싶다. 자, 그 다음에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자, 일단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기름이 묻어나오네.
이거 이렇게 붙어 있어요. 과연? 이렇게만 봐도 알겠죠? 자, 가까이 보세요. 살짝 뭔가 알겠죠?
닭.
닭 같은 이름을 보니까 찌르호크래요. 찌르호크. 어떻게 생겼는지 모습 하나, 둘, 셋. 이렇게 생겼습니다. 찌르호크도 이거도 중복은 아니에요. 집에 없어요. 자, 마지막! 이거도 나중에 먹어보고. 당근 레몬 마들렌. 나오하. 일단 이렇게 크기는 이거보다 크네요. 근데 이게 크면은 좀 나눠 먹기가 힘들어서 작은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도 뭔가 중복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아.
오! 거북아? 근데 모습은 다른 것 같아요. 일단 띠부실 한번 있어. 유찬이가 어디까지 했지? 기억 나는데 어디까지 했더라?
그쵸.
여기까지 했어요. 일단 먼저 그걸 보고 싶은데 그거.
처음부터 해.
거북아 일단 모습은 달라요. 이건 이 모습이고, 이건 이 모습이고, 이건 이 모습이에요. 다르죠? 일단 중복은 아니에요. 살짝 중복이긴 한데 모습이 달라요. 일단 잘 마저 설명해 줄게요. 질퍽이, 질퍽이, 다시, 코뿌리, 덩쿠리, 소드라, 소드라, 시드라, 콘치, 마그마, 갸라도스, 이브이, 플리콘, 투구, 썬더, 메가니움, 부케일, 라이코, 야리아도스, 푸푸린, 꼬지모, 왕자리, 왕자리, 블래키, 블래키, 블래키 맞아요. 그 다음 키링키, 노고치, 침바루, 총어, 만타인, 무장조, 킹드라, 해피너스, 그 다음 엔테이, 루기아, 세레비까지 이렇게 있고요. 일단 거북은 다 중복은 아니에요. 일단 한번 맛보기 시험.
먹는 거 2탄에서.
자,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먹는 거는 2탄에 계속 진행할게요. 그럼 안녕! 이상 우현이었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